헐리우드에서는 slasher movie의 대표적인 살인마 세 명이 있습니다. 십삼 일의 금요일 제이슨 부이스, 나이트메어의 프레디 크루거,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할로윈의 마이클 마이어스입니다. 이들은 현재까지 가장 히트한 공포영화 주인공들이면서 제작비의 몇 배의 흥행 수익을 가져다주는 돈 잘 버는 프랜차이즈 영화의 주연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호러 장르에 대한 언급은 지퍼스 크리퍼스를 소개하면서 언급한 적도 있지요. 십삼 일의 금요일 일 편은 천구백팔십 년, 나이트메어 일 편은 천구백팔십사 년, 할로윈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면 가장 맏형은 할로윈의 마이클 마이어스가 되겠네요. 마이클 마이어스가 제이슨과 프레디와 차이가 좀 있다면 어려서 살인을 저질렀다는 건데요. 마이클의 불우한 어린 시절부터 얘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마이클의 아버지는 계부인데 매일 술을 마시면서 항상 마이클에게 못된 맘만 골라하죠. 더군다나 그의 어머니는 술집 댄서였습니다. 이러니 정상적인 유년기를 보낼 턱이 없었겠죠. 언제나 쓸쓸한 마이클 마이어스. 집에서는 항상 어머니는 없고 있는 사람이라곤 술주정뱅이 백수 계부인데 오히려 어린 마이클에게 아픔만 심어줄 뿐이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친누나는 사사건건 마이클을 무시하고 어머니가 항상 외출하면 남자친구를 집에 불러들이기 위해 항상 마이클을 집에서 쫓아내곤 했지요. 그리고 그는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왕따 아이였습니다. 영화 전반 내내 이 아이를 담은 분위기는 외로움 그 자체입니다. 이런 현실을 미워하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에 대한 미움으로 번지고 급기야는 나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위험천만한 지경까지 내몰리는 것이죠. 어린 마이클은 급기야 넘어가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맙니다. 기어이 무시무시한 할로윈 가면을 얼굴에 쓰고 만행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일리노이주 해든필드 출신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여섯 살이 되었던 할로윈 밤에 부모님이 집을 비운 때에 남자친구를 불러서 즐기던 누나 주디스를 할로윈 가면을 쓰고 난입해 식칼로 살해하였습니다. 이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의 탄생을 주제로 한 영화가 이천칠 년작 할로윈 살인마의 탄생입니다. 그리고 이 살인 이후에 중요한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루미스 박사입니다. 루미스 박사는 이 어린 마이클 마이어스의 정신병을 치료해주는 것을 자신의 인생 목표로 정하지만 십오 년 후에 정신병원을 탈옥하고 그의 살인은 계속됩니다. 루미스 박사는 그의 마음을 끝까지 돌리려 하지만 이미 그는 도로하지 못할 강을 건넜지요. 이 인물은 할로윈 시리즈에서 매우 중요하니 눈여겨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마이어스는 십여 년이 지나 이 거대해진 몸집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아마도 루미스 박사는 하라는 치료는 안하고 만두만 드립다 먹였나 봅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거구가 된 마이클은 정신병원에서 탈출하고 다시 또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의 무기는 처음으로 살해를 하게 되는 도구인 식칼입니다. 도끼를 비롯하여 여러 무기를 사용하는 제이슨과는 달리 매우 깔끔한 편이기도 합니다. 제이슨이 어떻게 살인을 할지, 즉 살인하는 방식에 초점이 가 있다면 마이클은 이야기 전개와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초점을 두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이슨은 야외가 살인의 주무기가 되고 마이클은 실내, 즉 집안에서 주로 살인 행각을 벌이게 됩니다. 더 간단히 말하자면 오락성은 제이슨이, 공포의 영화로서의 전반적인 무서움 강도는 이 마이클 마이어스가 한 수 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왕 말이 나온 김에 두 명이 뚜렷이 구별되는 특징적인 외모에 대해 한 가지 콕 집어보자면 바로 마스크에 있겠죠. 제이슨의 마스크가 매우 광기 어린 살인마를 연상시킨다면 아무런 감정이 없어 보이는 마이클의 흰색 마스크는 냉혈한의 느낌과 사이코패스의 느낌이 더욱 강하여 창백한 부분도 있죠. 맞닥뜨렸을 때 첫 느낌은 제이슨의 가면보다 압도적으로 무섭다는 평입니다. 이 흰색 가면은 원래 할로윈 때 코스프레로 쓰이는 스타트렉의 커크 선장의 얼굴 가면인데요. 일 편이 저예산 영화이다 보니까 그냥 흰색을 칠해서 한번 써봤는데 정말 섬뜩했던 것입니다. 그리곤 줄곧 이 하얀 마스크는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의 상징이 됩니다. 가면이 너덜너덜한 이유는 누나를 살해한 후 이 가면을 집바닥 아래에 숨기고 십오 년 후에 다시 찾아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면은 십오 년 전에 죽인 친누나의 남자친구가 집으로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제이슨과는 달리 마이클은 자신의 유니폼이 있는데요. 파란색 작업복입니다. 하얀 얼굴과 파란 작업복이라니 정말 미친 사이코가 따로 없네요. 항상 공포 시리즈가 그러하듯 공포 영화의 주를 이루는 시리즈를 넘나드는 인물이 존재하는데 할로윈에서는 로리 스트로드라는 여자입니다. 마이클 마이어스에게는 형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죽은 친언니와 그리고 살아있는 동생 로리입니다. 할로윈에서 처음으로 가면을 벗는 장면이 있는데 친동생 로리 앞에서입니다. 로리는 십오 년 전 마이클이 끔찍한 살인을 벌이고 바로 입양을 보냈는데 그녀도 친오빠가 있었는지는 아마도 몰랐을 것입니다. 아마도 정신병원에서 탈출하려는 이유도 이 로리를 만나기 위함이기도 했고 뭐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그가 로리에게 집착해 죽이려는 모습은 영화에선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고는 있습니다. 가면을 써가면서 자신의 존재를 지우려는 마이클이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기 위해서는 마지막 남은 혈육, 로리가 걸림돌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 편, 육 편에서 로리가 교통사고로 사망 처리가 돼서 오히려 로리의 딸인 제이미를 노리는 부분에서 그의 지독한 로리에 대한 집착을 엿볼 수 있고, 기어이 육 편에서는 제이미를 죽이고 팔 편에서는 죽지 않고 살아있었던 로리를 죽이는 데 성공하죠. 모든 성공한 호러무비가 그러하듯이 시리즈를 질질 끌며 우겨먹기는 할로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리즈가 지나갈수록 마이클 마이어스가 인간인지 괴물인지 모를 정도로 설명이 되기 힘든 상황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죽고 다시 살아나는 제작진의 막무가내 땡깡으로 이렇게 시리즈를 연명해 오게 되는데요. 그러나 매 시리즈마다 평타 이상을 칠 정도로 돈을 대단히 잘 버는 시리즈물입니다. 전 시리즈를 한 번씩 훑어보면 천구백칠십팔 년 제작된 일 편은 제작비의 백 배를 거둬들이는 진기한 기록을 세우며 역대 헐리우드 공포영화 십 위 안에 손꼽히는 명작으로 기억돼 있습니다. 주인공은 분명 뛰고 있는데 살인마는 단지 걸어 추격할 뿐이죠. 끝내는 주인공이 잡혀 죽는 복장 터지는 연출이 이때 완성되면서 이런 방식으로 공포를 자아내는 효시가 됩니다. 먼저 영화 할로윈의 상징인 포스터가 제일 눈에 띄는군요. 일 편의 일 인칭으로 어린 마이클이 누나를 죽이는 장면이 사회적으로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정신병을 탈출해서 살인을 저지른다는 얘기입니다. 비슷한 시리즈가 이천칠 년작 살인마의 탄생이지만 최근작은 좀 더 유년기 삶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 편에서 루미스 박사가 쏜 총을 여섯 발이나 맞고 눈도 잃게 된 데다가 가스가 폭발하여 온몸이 불길로 휩싸이면서 죽은 것으로 마무리되지만 십 년이 지나고 사 편이 돼서야 그가 화상으로 죽지 않고 다시 병원에서 식물 인간으로 지냈다는 설정으로 시작되죠. 식물 인간이었던 그가 구급차로 호송되는 도중에 그 안에 사람들을 전부 죽이고 탈출하는 장면은 상식선에서는 이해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이해해 주자고요. 삼 편은 마이클 마이어스도 등장하지 않고 관련 스토리와는 전혀 무관하게 제작되었으니 패스. 잠깐, 마이클 마이어스가 등장하지 않는 것에 팬들의 항의가 빗발쳤다고 하네요. 제작자는 아예 이 삼 편부터 새로운 시리즈로 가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마이클을 빼고 이 영화를 뭘 믿고 만들려고 했는지 미지수네요. 천구백팔십팔 년작 할로윈 사는 교통사고로 죽은 로리의 딸 제이미를 죽이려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에선 마이클에 의해 아이들을 잃은 유가족들에게 여러 발의 총을 맞고 벌집이 되어 구덩이로 떨어져 죽나 싶었으나 천구백팔십구 년작 할로윈 파이브에서는 영화 초반부에 구덩이로 떨어진 마이클을 확인사살하기 위해 보안관들이 폭약을 강 밑으로 던지지만 마이클은 수십 발의 총탄을 맞음에도 불구하고 기어나와 폭약을 모두 피하고는 유유히 탈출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작 육 편은 이교도 집단에 납치된 로리의 딸 제이미가 끝내는 마이클에게 죽고 본격적으로 이교도들과 살인행각이 이루어진다는 내용인데 삼 편만큼이나 괴작입니다. 역시 이 시리즈도 대박이 났죠. 천구백구십팔 년 칠 편 할로윈 이십 년 후에서는 한동안 잊혀졌던 제이미 커티스가 재등장하면서 아예 포스터의 전면에 내세웠는데요. 영화를 보지 않고도 이 마이클의 여동생 로리가 부활한다는 거에 손목대기를 걸 만큼 너무 노골적입니다. 역시나 숨어 살았던 로리가 다시 등장하고 그 둘과의 사투가 전반적인 내용인데 일 편 다음으로 명작으로 꼽힙니다. 일 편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 천칠백만 달러에 만들어져 칠천삼백만 달러를 벌면서 이 시리즈도 역시 대박을 치게 됩니다. 할로윈 팔에서는 초반에 죽었던 마이클이 가짜였다는 설정도 어정쩡했지만 할로윈의 오랜 히로인 로리 스트로드가 죽었다는 것에서 골수 팬들이 광분을 했다는 것인데요. 버스타라임즈와 자신의 집에서 결투를 벌이다 다 이겨놓고 역관광당에 전기줄에 몸에 걸려 그대로 감전됩니다. 참고로 감전으로 인해 폭발이 일어나 집 전체가 잿더미로 변하고 마이클 자신도 죽게 되죠. 하지만 그것도 페이크. 영화 마지막을 보면 알겠지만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이천칠 년작 할로윈 살인마의 탄생은 위에서도 많이 언급해드렸듯이 마이클이 살인마가 되기까지의 과정에 초점을 두어 만들었습니다. 전작의 정수를 살리지 못했다는 비난도 있었지만 마이클 마이어스의 이름값으로 천오백만 달러의 제작비를 써 여덟 배의 흥행 기록인 팔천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하니 역시 할로윈 시리즈는 만들어내기만 하면 돈을 번다는 공식을 다시 입증합니다. 이천구 년에 나온 할로윈 에이치 투 같은 경우 역시나 졸작이다. 전작을 잊지 못했다느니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왔지만 그래도 간신히 제작비를 벌어들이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내년에 개봉 예정인 할로윈 이천십팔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할로윈을 만들어왔던 롭 좀비가 이젠 메가폰을 내려놓고 공포영화 블러디 발렌타인을 성공한 패트릭 루지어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마이클 마이어스가 공포영화 역사에 매우 중요한 자리로 매김했다고 평을 받는 이유는 그가 시발점이 되어 호러 영화 시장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공포영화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그 중에 얘가 바로 제이슨입니다. 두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인물은 매우 닮은 구석이 많죠. 괴력의 소유자라든가 음란한 청소년들을 희생물로 정한다는 등 처음에는 이 마이클이 제이슨에게 영향을 미쳤지만 제이슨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점점 마이클이 제이슨을 닮아가는 기이한 현상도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slasher 영화의 살인마들의 기초적인 요소를 확립한 캐릭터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제이슨과 프레디에 밀려 세 번째로 유명한 캐릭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사람들이 초반에 마이클 마이어스에게 열광했던 이유는 가장 매섭고 인정이 없으며 그가 순수한 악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유가 없이 무차별하게 살인을 저지르고 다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리메이크판, 즉 살인마의 탄생에서 그가 불우한 환경에 자라나 살인을 저질렀다고 하는 이야기는 그리 오리지널 팬들에게 각광을 받지 못했고, 리메이크 이 편에서는 거의 맨얼굴이 등장해 그에 대한 환상이 깨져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냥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더군요. 가면은 가면으로서 관람객들에게 상상력을 발휘할 기회를 줬어야 했는데 말이죠. 아니면 가면을 벗었을 때 제이슨 정도쯤은 되던가요. 제이슨 대 프레디란 영화가 나왔지만 오히려 매우 현실성 있는 매칭은 제이슨 대 마이클이 더욱 흥미진진할 듯 보이네요. 오늘은 흰 가면을 쓴 살인마, 나왔다 하면 제작비 이상을 거둬들인다는 흥행의 보증수표, 무시무시한 식칼의 남자 마이클 마이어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화 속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애플맘 티비였습니다.
Michael, it's me, Samuel.
事到如今講多無謂啊，俾翻你。